우리는 지난주에 디도서 이 장의 말씀을 우리가 배웠습니다. 디도서 이 장의 말씀은 성도의 모습 또는 성도를 어떻게 양육할 것인가, 우리 교회에서 성도들을 어떻게 양육할 것인가에 대한 바울이 디도서 이 장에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은 디도서 삼 장으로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이 성도, 이 성도가 이 세상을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가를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 이 디도서 삼 장의 말씀입니다. 첫 번째로, 그럼 우리는 이 세상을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일 절과 이 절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통치자들과 권세 잡은 자들에게 복종하며 순복하라. 오늘 이들이 누구지요? 나라의 지도자들, 그리고 정부의 당국자들에게 그들을 순복하고 그들에게 복종하라고 합니다. 아, 제 원고는 없지만 이 부분이 사실 저의 살아가는 삶 속에 많이 부딪혔어요. 그리고 이, 이 일 때문에 제가 한국에 빚을 졌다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아, 쉽게 말하면 그 반정부적인 기질 내 얘기를 많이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우리 한국에 있는 많은 사람들, 또 미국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사실 여기에 갈등이 많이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한번 따로 여러분들에게 특별 강좌로 해서 이 세상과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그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특별하게 제가 한번 강의 한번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뭐라 말하면 아무도 비방하지 말라. 이 비방이란 말은 누구도 헐뜯지 마라. 성도들은 누구예요? 누구를 헐뜯는 자들이 아니라는 것이고요. 셋째로 우리가 이 세상을 사는 동안에 누구들과 다투지 말라. 그리고 관용해줘라. 그리고 다섯 번째는 모든 사람에 대하여 범사에 온유하게 부드럽게 대하도록 우리 성도들을 어떻게 하라? 가르쳐라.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어떤 사람이냐? 한번 보면 항상 온유한 사람이다. 항상 관대한 사람이다. 이런 사람들로 우리가 나타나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럼 왜 우리는 이런 삶을 살아야 하냐, 하냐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어떤 사람들이었는가를 삼 절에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삼 절 말씀에 우리는 어리석은 자들이었고요, 순종하지 않은 자라 그랬어요. 이 순종하지 않는 자는 순종할 줄 모르는 자들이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속았으며, 이 속았다는 말은 자주 잘못된 길에 빠졌고 미혹을 당했다는 말입니다.
이는 진리에서 벗어나서 거짓 것에 미혹당하여 방황하였다는 말이지요. 또 네 번째로 여러 가지 정욕과 향락의 종노릇하여 살았다는 것이고요. 다섯 번째로 악독과 투기를 일삼은 사람들 가운데 우리가 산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우리는 우리 마음속에 악한 의도를 가지고 있었고요. 악한 생각을 가지고 있었고요. 이 투기라고 하는 말은 시기심으로 어? 이게 우리 가운데 존재했던 사람이었다는 것이지요. 그리고 여섯째 말, 여섯 번째로는 가증스러운 자. 이 가증스러운 얘기는 남의 증오를 받고 사는 그런 류의 사람이었고요. 또 일곱 번째는 뭐라고 얘기하면 피차 미워하던 사람이었대. 내가 미, 남들을 미워하기도 했고 내가 또 미움을 받은 그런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삶의 모습이 어떤 모습이었느냐라고 하니까 우리는 상처를 가득 가진 자들로서 서로에게 상처를 주고 상처를 받는 그런 삶이 우리들의 삶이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세 번째로 이런 우리가 변화된 사람이 되었다는 거예요. 우리가 어떻게 변화된 사람이 되었는가? 그것이 사 절과 팔 절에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사 절 말씀 보니까 우리가 변화된 사람이 된 것은 우리 구주 하나님의 자비, 그 사랑하심으로 그 하나님의 사랑하심이 사람에 대한, 우리 인생에 대한 사랑으로 나타나셔서 오 절에 그의 긍휼하심을 따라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 이 중생의 씻음과 그리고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육 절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성령을 풍성히 부어주어서 우리를 어떤 사람으로 만들어 주셨느냐? 칠 절에 의로운 사람으로 만들어 주셨고 영생의 소망으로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가 되게 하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세상 사람과 다른 변화된 사람이 되었는가 하면 죄인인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을 통하여 나의 모든 죄는 용서받고 내 죄가 용서받은 이 사실 속 위에 성령님이 인쳐주셔서 성령님이 내 속에 거함으로 새롭게 거듭난 사람이 되어 이제 이 거듭난 하나님의 사람에게 하나님 어떤 사람으로 만들어 주셨냐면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가 되게 해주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삼 절의 사람이 아니라 새로운 사람, 변화된 사람으로 팔 절 말씀에 선한 일에 힘쓰는 아름다운 사람이 되었고, 그래서 사람들에게, 타인들에게, 모든 사람들에게 우리는 어떤 존재가 되었냐면 유익한 사람이 되었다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네 번째로 이런 우리가 주의해야 될 일이 있다는 말씀이에요. 그 말씀이 어디로 있냐면 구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거기 말씀에는 두 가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헛된 일을 피하고 멀리할 것은 멀리하라. 그렇다면 우리가 피해야 할 것들은 어떤 것이 있습니까? 구 절의 말씀이 어리석은 논쟁을 피하고, 두 번째로 족보 이야기를 피하고, 세 번째로 분쟁, 말다툼을 피하고, 넷째, 율법에 대한 언쟁, 율법에 대한 이 논쟁을 피하라는 얘기입니다. 자, 오늘 이 말씀은 우리가 피해야 할 일들에 대한 이야기를 말하고 있는데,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세상의 이야기와 세상의 지식을 피하라고 하는 말이에요. 우리는 목회서신 읽다가 보면 아주 강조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목회서신, 목회서신이 어디죠? 디모데전서, 디모데후서, 오늘 디도서, 그 다음에 빌레몬서. 우리 디모데 전후서에서 아주 많은 얘기가 나온 내용이 있는데, 그것이 무슨 얘기냐면 허탄한 이야기와 족보 이야기와 그리고 신화를 경계하라라고 말씀했습니다. 이는 다름 아닌 그 시대의 환경이었습니다. 그 시대의 환경에 대중들이 환호하는 내용들이었었어요. 로마 제국 내에서 아주 유행했던 이야기와 지식이 무엇이었습니까? 그것은 그리스 로마 신화 이야기. 여러분들이 책에서도 많이 봤죠. 그리스 로마 신화 이야기. 그리고 각 나라의 신들의 이야기. 그리고 세상 사람들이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고 해서 세상 문물이 다 로마로 와서 세상 이야기가 직결된 것이 바로 그 당시 로마였습니다. 이것에 사람들이 열광했어요. 누가 어떤 말을 더 잘하느냐, 어떤 말을 더 재밌게 꾸며서 얘기하느냐. 그래서 로마가 발달한 그 학문이 있었는데 그것이 수사학이. 이 수사학이 뭔지 아십니까? 웅변술이에요, 웅변술. 누가 이 신들의 이야기, 이 그리스 로마 이야기, 자기 신들의 얘기를 얼마나 잘 재미있게 잘 묘사해서 이야기하느냐, 이것이 발달되었단 말입니다. 이러다 보니 이 이야기를 듣는, 이 재밌는 이야기를 듣다 보니 이 로마 사람들, 그 당시의 사람들이요, 사람들의 지식이 방대해졌어요. 세상의 이야기가 가득 차졌어요. 문제는 이런 지식이 사람들로 하여금 사상의 혼합을 가져오게 된 것입니다. 더욱이 유대인들도 성경을 신화한 외경 이야기, 여러 말하지 에녹서, 바룩서, 그 다음에 야살 이야기, 미드시라, 성경의 비하인드 이야기, 이걸요 이들도 마구 쏟아냈어요. 마구 얘기했어요. 잘 혼합이 됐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과 세상의 신과 구별이 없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 시대가 완전히 종교 다원주의와 종교 혼합이 이루어진 것이, 하나님의 완전한 진리가 세상과 섞임으로 인하여 우리 창조주 하나님, 그분이 일개의 신과 다름없이 동질화되는 것으로 전락되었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 보니까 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율법에 대한 다툼을 피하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논쟁이 아니라 뭐라 그랬죠? 순종하고 따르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토론의 대상이 아닙니다. 믿고 따르고 행하고 순종할 때 하나님 말씀이 하나님으로 보여지는 거예요.
아멘.
우리 하나님이 제게 나타나셔서 말씀하셨을 때 이 말씀하셨어요. 네가 하는 설교가 다른 것 섞임으로 내가 없어진다. 내 말이 거짓말이 된다. 너는 이렇게 하라고 해서 주님이 제게 이 설교의 패턴을 주신 거예요. 그래서 힘들고 어렵다고 해도 저는 이 설교를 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이래야 여러분들의 구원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 두 번째로 멀리 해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십 절에 이단에 속한 사람을 멀리하라. 왜 이단에 사람, 속한 사람들을 멀리하라고 합니까? 십일 절에 그 해답을 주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들은 부패하여 스스로 정죄한 자로서 죄를 짓기 때문이다. 자, 이단이라는 말의 원어의 뜻은 무엇이냐면 분리론자, 당파주의자, 거짓 교리를 따르는 자라고 이 히브리 원문의 말입니다. 그러므로 이단은 거짓 교리에 사로잡힌 자, 두 번째로 파벌을 일으키는 자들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들을 어떻게 하라고 말씀하고 있죠? 한두 번 경, 경고한 후에 멀리하라. 왜 그렇게 해야 할까요? 이런 분리자들이나 거짓 교리를 가지고 있는 자들은 변화되지 못한 자들이, 오늘은 십일 절의 말씀처럼 이들은 반드시 부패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들은 예수님의 피로 구속받지 못한 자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들은 하나님을 이용하여 하나님의 일을 흉내내다가 나중엔 스스로 그가 하나님의 자리에 앉아버립니다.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구속받은 확실한 증거를 가진 자들의 모임입니다. 그런데 이런 자들과 함께 있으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이 더럽혀지고 구원받아야 할 성도들이 저들의 부패에 끌려가기 때문에 이들을 멀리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로 우리는 이 세상에서 힘쓸 일이 무엇일까요? 팔 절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선한 일에 힘쓰게 하려 함이며 이는 아름다운 일이며 사람들에게도 유익하다. 우리 지난주에 선한 일이 무엇이라고 말씀하셨죠? 이 세상의 선한 일은요, 사람들을 구제하고 문맹을 퇴치하고 가난한 자들에게 집을 지어주고 인권을 보호하고 사회봉사기구를 만들어서 약한 자들을 보호하고, 지금은 성소수자, 동성연애를 옹호해가지고 온 세상에 퍼뜨리고, 그래서 인간 해방운동이라고 얘기하고 뭐 이런 수없이 많은 일들이잖아요. 여러분, 이런 일들 어쩌면 좋은 일들이기도 합니다. 이 세상에서는 이런 일들이 선한 일일 수 있습니다. 또 우리 교회들도 이런 일에 앞다투어 나가기도 합니다. 허나 우리의 선한 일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하나님 말씀을 따라 행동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 이것이 바로 선한 일입니다. 보세요. 성도가 얼마나 선해졌습니까? 본문에서 그것을 증거하고 있지 않습니까? 삼 절과 같은 사람에서 어떤 사람으로 바뀌었지요? 이 절과 같은 사람으로 변화되지 않았습니까? 이 삼 절은 하나님께서 미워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 세상은 어쩌면 이런 사람을 더 유능하고 지혜롭고 성취욕도 있는 사람이라고 말하기도 하고, 또 이런 사람들 속에서 유능한 지도자들도 나타납니다. 그런데 우리는 세상에서 유능한 사람, 성취욕을 보이는 사람이 아니라 사람들을 유익하게 하는 사람들입니다. 물론 세상에서 성공해서 사람들을 유익하게 할 수 있습니다. 또 선한 단체를 만들어서 사람들을 도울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런 단체들이 얼마 지나지 않아 오히려 부패되어서 수많은 사람들이 그 비리에 얽혀져, 얽혀져 있는 것을 여러분 보지 못했습니까? 따지고 보면 인간들이 만드는 모든 선한 기구들은 사탄이 이용하기 위해서 만들어지는 또 다른 명칭일 뿐입니다. 하지만 성도의 선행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그 행동은 자신의 유익이 아니라 사람들에게 참 유익과 또 그 유익과 함께 영원한 생명을 양도하는 일이기 때문에 이런 삶이야말로 참 선행인 것입니다. 자, 말씀을 맺지요. 오늘의 말씀이 성도가 이 세상에서 사는 법에 대하여 말씀하셨습니다. 왜 성도는 이 절과 같은 삶을 살아야 합니까? 자, 우리는 오 절과 칠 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 절에서 칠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를 권하시되 우리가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따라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나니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그 성령을 풍성히 부어주사 우리로 그의 은혜를 힘입어 의롭다 하심을 얻어 영생의 소망을 따라 상속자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예, 우리는 새로운 사람이에요. 오 절과 칠 절의 말씀 보면 우리는 새로운 사람, 즉 성령으로 변화되었기 때문에 이 성령의 사람은 새 생명이 주장하는 사람으로서 하늘의 사람입니다. 이 하늘의 사람이 어찌 세상의 더러움을 그리워하며 그들의 행동을 따르겠습니까? 우리가 이 세상에서 오늘의 말씀과 같이 저들과 다른 삶을 사는 것이 바보처럼 보일지는 모르지만 이렇게 사는 것이 바로 하늘의 사람, 새 생명의 사람, 성령의 사람으로 사는 것입니다. 새 생명의 사람들은 세상의 지식을 의지하지 않습니다. 하늘의 사람들은 세상의 과학을 인정하나 그 과학에 근거하여 살지 않습니다. 성령의 사람들은 세상의 문명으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삽니다.
아멘.
이렇게 거듭난 사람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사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세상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어서 저들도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보고 구원받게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이 세상에서 가장 선한 일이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에 영원한 생명을 상속시켜주는 것만큼 더 값진 것이 어디 있습니까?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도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네가 온 천하를 얻고도 네 생명, 네 영혼을 잃으면 무슨 소용이 있겠냐고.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에게 주실 새 하늘과 새 땅을 그리워합니다. 천국을 그리워합니다. 예수님의 재림의 날을 고대합니다. 자, 여러분, 홍 목사가 자꾸 예수님의 재림, 재림 얘기를 많이 하고요. 하나님의 나라를 얘기 많이 합니다.
근데 왜 제가 이 재림의 날을 강조한 줄 아십니까? 이 재림의 날이요, 지금 우리 시대에 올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천년이 지나서도 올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왜 제가 재림의 날을 그렇게 강조한 줄 아십니까? 이 재림의 날은요, 거룩한 백성이라면 사모해야 될 일이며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반드시 하나님의 나라가 있어야 함을 강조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늘로 승천한 에녹이 그 천, 천년 동안 그 사람의 생명이 천년을 이루는 그 노홍수 이전의 세대에도 그는 삼백육십오 살만 살고 하늘나라로 가면서 자, 하나님의 나라 천국이 있음을 얘기한 거예요. 그 천국을요, 육천 년 전에 얘기했단 말이에요. 거의 육천 년 동안 기다리는 거예요. 거듭난 성도며 성령의 사람은요, 정말 주님 오시는 날을 사모하고 기다리고 증거할 수밖에 없어요. 그거 왜 그러냐고 또 물어보신다면, 왜 제가 천국을 얘기하고 주님 오심을 재림을 이렇게 강조하는 얘기를 하냐면, 우리는 그 나라를 보았고 느꼈고 경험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거듭난 영혼이라면 그 하나님 나라를 느낍니다. 그 하나님 나라를 거듭남으로 경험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세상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며 사는 거예요. 아무리 과학이 발달됐다 해도 그걸 인정한다니까요. 왜? 인간의 지혜가 하나님이 그렇게 창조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지혜를 주어서 하나님이 그렇죠. 정복하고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을 정복하고 다, 이거는 우리 인간이 하나님 다음으로 지혜롭게 이 과학을 발전시켜 나갑니다. 근데 하나님 그것을 의지하지 않게 합니다. 왜? 인간이 그거를 의지하고 따르는 순간 하나님과 관계는 끊어집니다. 목회자를 왜 세운지 아십니까? 그거 보여주라고 세운 거예요. 너네들 과학은 인정하지만 그 과학을 다스리고 그 과학을 정복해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있음을 네 목사들이, 우리 목사들이 알려주라는 거예요. 보여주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요, 주님의 날 재림하면 과학을 능가한, 이 세상을 능가한 새하늘과 새 땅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바울은 성도들에게 가르치라고, 우리 성도들에게 이 세상에서 이렇게 살으라고 하는 것은 따지고 보면 이 성도들이 거듭난 사람으로 이 세계를 보라는 거예요. 앞으로 제가 특강 하나 또 더 할 게 있어요. 오늘 아침 우리 하나님께서 그 플랜을 주셨어요. 로마 시대와 지금 미국이 이 세상을 점령한 시대를 우리 주님 땅 배치시켜 주셨어요. 그래서 이거 특강을 한번 할 거예요. 유튜브에다가 이제 특강을 해서 짧게나마 특강해서 이 사람들이 좀 보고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것, 이 로마 시대와 미국 시대가 뭐가 같고 뭐가 다른지, 그 중간의 시대에는 뭐가 다르고 뭐가 같은지, 이것 때문에 오늘 혼선을요, 우리 주님 오늘도 그림을 그려주셨어요. 그래서 그 강의 한번 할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 모든 성도는 이 거듭난 사람이 되어서 이 하늘 세계를 맛보고요, 정말 그 나라를 그리워하며 우리 예수 재림을 기다리고 그 영광스러운 주님 앞에 점없고 흠없이 우리 온 몸과 혼과 영혼이 거룩하게 보존되어서 거듭난 성도라면 주님 오시기를 간절히 사모하는, 그 주님 오시기를, 그 주님 앞에 서기를 참으로 이 세상에 빛된 자들로 나타났습니다. 이게 선한 일이라 그랬습니다. 무슨 말씀이 아세요? 선한 일 많이 선한 일, 우리가 선한 일을 많이 하는 그것이 선한 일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교회가 여러분들이 얘기하잖아요. 뭐 얘기해요? 헌금 낼, 그렇게 낼 생각을 하지 마시고 그 헌금을 누구에게? 이웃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라고 하는 얘기가 거기 있는 거예요. 예? 내가 믿은 하나님이 이웃에게, 교회에다가 많은 헌금 내서 교회가 싸움박질하게 만들지 말고, 그 돈을 가지고 장로들이 목사들 쫓아내는 도구로 삼지 말고, 목사들은 그 돈 이용해서 뭐 할까 자기 명예 넓힐까 생각하지 말고, 우리 성도들이요, 좀 이웃에게 내가 받은 하나님의 사랑을 좀 나눠주세요. 우리 교회가 그래서 헌금 멤버 안 두는 이유가 거기 있단 말이에요. 왜? 우리 주님 앞에, 우리 주님 앞에 내가 받은 은혜를 좀 믿지 않는 사람들이 살아가는 모습을 많은 게 아니라 조금이라도 나눠주었어요. 내가 그리는 하나님의 나라가 이 나라입니다. 내가 소망하는 주님이 이 주님입니다라고 그렇게 알려주는 우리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